안녕하세요. 자동차 바로알기의 권요섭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컨텐츠는 벤츠 구월 프로모션입니다. 구월 하면 차량의 달이라고 할 정도로 연식이 변경이 되면서 할인폭이 높은데요. 하지만 반도체 이슈가 오면서 매달 매달 힘든 상황을 겪는다는 걸 아실 겁니다. 그래도 차량의 달인 만큼 할인부터 재고까지 조금씩은 풀리고 있으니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벤츠 구월 프로모션 하기 앞서서 저희 자동차 바로알기에서는 리스와 장기 렌트로만 진행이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맨 처음으로는 컴팩트 세단이라고 할 수 있는 A클래스입니다. 에이삼십오 모델을 제외하고 이십삼 년식으로 나온다고 하니 선점 원하시면 빠르게 문의 주셔서 잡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에이삼십오 차량 또한 인기 색상으로 보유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C클래스입니다. 미니 S클래스라는 수식어가 붙을 정도로 완벽해져서 돌아와 큰 인기를 끌고 있죠. 입항량이 현저히 적었지만 구월에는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고 하니 기대하시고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수입 차량 중 판매 대수 일 위를 뺏기지 않는 차량입니다. 바로 E클래스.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었으나 부품 공급 문제로 인해서 큰 타격을 받았죠. 구월에는 조건부터 재고까지 많이 풀린다고 하니 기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양한 트림들이 존재하지만 인기가 가장 많은 모델로는 이이오공 아방가르드와 익스클루시브입니다. 위 차량들은 인기 색상으로 재고 확보하였으니 빠른 문의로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위 트림인 이삼오공과 이사오공 모델들도 소량의 재고 확보하였으니 편하게 연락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세단 중 가장 상위 트림인 플래그십 대형 세단 S클래스입니다. 여러 군데 알아보셨다면 아실 거예요. 재고도 조건도 많지 않다라는 걸요. 하지만 저 권팀장은 디젤과 가솔린, 소량의 재고들 확보 중이며 그중 옵션이 들어간 차량들은 더더욱 극소량으로 확보 중이기에 빠르게 문의 주셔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거기에 가장 높은 트림인 마이바흐 차량도 블랙과 화이트 두 대 확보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씨엘에이와 씨엘에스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씨엘에스는 최근에 페이스리프트가 되어 돌아오기도 했는데요. 쿠페형 세단의 정석이라고 할 정도로 매력적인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으며 실제로도 디자인만 보시고 구매하시는 분들이 있을 정도라고 하니 얼마나 인기가 많은지 실감이 납니다. 트림은 두 가지로 삼백 디 디젤과 사오공 가솔린 차량이며 두 가지 모두 인기 색상 확보 중입니다.
씨엘에이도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호불호가 갈리고 있지만 매니아층 분들의 관심으로 많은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으며 재고 또한 확보 중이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에스유브이 라인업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자동차 시장에서는 에스유브이 열풍이 들려올 정도로 핫한데요. 세단 모델과 같이 에스유브이 라인업은 차량 크기에 따라서 A, B, C, E, S 순서로 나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지엘에이와 지엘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지엘에이는 A클래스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되었으며 입문용 차량으로 많은 분들이 선호하고 있습니다. 지엘비 모델 또한 인기가 굉장히 많은데요. 저 권팀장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지엘비 이오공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면 전동 시트에서 수동 시트로 들어간 게 아쉽죠. 그 외에 디자인과 실용성을 다 갖춘 차량이기에 큰 인기를 받고 있는 듯 합니다. 가성비 또한 우수하고요. 재고가 부족하기에 빠르게 선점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는 지엘씨 클래스입니다. 일반형, 쿠페형 두 가지로 나뉘며 디젤, 가솔린, 하이브리드 세 가지 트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중 인기 있는 트림으로는 하이브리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름값이 낮아졌다고 하지만 연초에 비하면 많이 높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찾고 있어 재고 또한 바닥이 난 상태입니다. 하지만 자동차 바로알기에서는 현재 색상별로 일반형, 쿠페형 소량 확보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지엘이 클래스입니다. 에스유브이 라인업 중 가장 많은 인기와 관심을 받고 있는 차량인데요. 연식 변경이 되고 반도체 이슈 때문에 옵션이 삭제되고 변경이 된 부분들이 있지만 그럼에도 정말 많은 문의량으로 재고는 바닥이 나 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가솔린과 디젤 전부 재고 확보 중이며 하이브리드 모델 또한 보유 중입니다. 다음으로는 지엘에스 클래스입니다. 오팔공 가솔린 모델 경우 아직까지 판매 중단이 된 상황이며 구월에서 시월 정도부터 판매가 재개될 거라고 하니 미리 선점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나는 판매가 시작되면 준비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그때는 정말 늦습니다. 디젤 모델인 지엘에스 사백디 또한 인기가 많아 재고가 굉장히 귀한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저희 자동차 바로알기에서는 차량 보유 중입니다. 외장 화이트와 블랙, 그리고 귀한 베이지 시트까지 확보 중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지엘에스 육백 마이바흐이며 벤츠 차량 중 가장 구하기 힘든 차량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까지 붙고 있다고 하니 실감이 나네요. 연말에 출고 가능한 차량 딱 한 대 확보한 상태이니 빠른 문의로 상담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G클래스입니다. 오월부터 출고가 정지되었죠. 많은 분들이 정말 애타게 찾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달 말일부터 판매가 재개되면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있습니다.
일반형과 에디션 전부 가능하니 재고 있을 때 문의 주셔서 빠르게 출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디젤 모델은 단종이라는 이야기가 있지만 정확한 공문이 나오지 않은 상태라 확답을 드릴 수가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벤츠 구월 프로모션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구월 달에는 연식 변경이 되면서 차량의 달이라고 할 정도로 조건부터 재고까지 넉넉합니다. 하지만 작년에 비하면 굉장히 약한 수준이죠. 그래도 다른 달에 비하면 굉장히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 이슈로 인해서 옵션이 하나둘씩 빠지고 있는 현재, 전문가들의 이야기로는 이 사태가 최소 몇 년은 지속이 될 것 같다고 예상을 하는데요. 조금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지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요. 제 생각은 아닙니다. 지금 이 시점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문의를 주고 계시며 다음 달이 되면 옵션이 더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라며 벤츠 구월 프로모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다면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기 바라며 오늘의 영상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